안녕하세요. 피부독타 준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점, 주근깨, 기미, 오타모반, 잡티, 흑자, 검버섯 이런 색소들이 왜 생기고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그 시간에 이어서 똑같이 좀 치료 방법을 좀 더 자세하게, 그리고 그에 따른 유지하는 관리, 피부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점, 그 다음에 비립종, 사마귀, 그 다음에 간단한 잡티, 그 다음에 튀어나온 검버섯 같은 것들은 이렇게 CO2 레이저로 깎거나 태워서 이렇게 제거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래서 저는 CO2 레이저가 없어서 이 고주파 전기 소작기를 가지고 간단하게 제거를 하는 법을 보여드렸었죠. 지난 영상 다 참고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주근깨 제일 잘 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주근깨는 IPL 레이저라고 말씀을 드렸죠. 지금 보시면은 IPL 이렇게 번쩍번쩍 전체적으로 얼굴에 쐈을 때 색소에 있는 데만 이렇게 반응을 잘 해서 딱지가 이렇게 다다다닥 앉았어요. 그리고 이제 한 7일이나 10일 후에 이 딱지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환해 보이는 거죠. 이거는 완전히 경과가 좋은 케이스예요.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딱지가 딱 생겨서 딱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3주나 4주 간격으로 한 3회에서 5회 정도 그렇게 꾸준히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. 그러고서 또 쭉 잘 지내시다가 나중에 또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으면 또 그때 IPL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. 네, 이거 아주 경과가 좋은 케이스라고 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기미, 이건 되게 심각한 경우인데, 뭐 기미, 다음에 오타모반, 잡티, 일부는 뭐 여드름 자국까지 있는 것 같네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 토닝을 가지고 좀 더 진피에 있는 색소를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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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끌어올려서 제거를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너무 기미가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 한 얘기 드린 적이 있는 이 멜라도파나 코스멜란을 같이 처방해 주셔서 집에서도 같이 홈 케어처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콜라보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만큼 기미, 그 다음에 오타모반 같이 깊게 있는 색소들은 이렇게 치료가 꾸준히 어렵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었고요. 그래서 토닝 레이저 아니면 이 멜라도파 코스멜란을 같이 병행해서 치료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렸고, 그래서 또 이제 토닝 레이저 중에 저는 토닝 레이저를 이렇게 카본 로션을 바르고 쏘잖아요. 그래서 토닝 레이저는 피부 표면보다는 피부 안쪽 진피에 있는 색소를 파괴해서 뭐 문신도 지워지고 기미나 오타모반을 치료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게 그만큼 색소에 반응을 하는 거잖아요. 문신도 지워지니까. 근데 저는 이렇게 검정색 로션을 아예 바르고 쏴버려요, 토닝 레이저를. 그러면 어떤 효과가 나오냐면, 이게 토닝 레이저가 이 검정색 로션을 팡팡 터트려요. 그러면서 작은 폭발이 일어나면서 모낭충도 죽여주고 그 다음에 각질도 태워주고 콜라겐을 좀 쳐주는 거예요. 그래서 피부 안색, 결, 모공에도 전반적으로 도움을 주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레이저를 좋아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즐겨하는 레이저라고 이것도 포스팅 한 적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색소들은 굉장히 치료가 어렵고, 또 우리가 이 실내에서만 온실의 화초처럼 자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만큼 야외 활동도 많이 하고, 또 노화가 됨에 따라 멜라닌 색소 합성 능력이 떨어지면서 밑에 깔려있는 색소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항시 선크림을 잘 바르고 <laughs> 미백 관리를 꾸준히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전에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, 그게 이런 서로 당겨주고 밀어내는 그 작용을 이용해서 비타민C 미백 관리하는 거, 그것도 영상을 찍었거든요. 그래서 비타민C 앰플을 침투하는 미백 관리라든가, 그 다음에 아니면 그 안티에이징 시술 중에 비욘세 주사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것도 항산화 능력이 있는 글루타치온이라든가 비타민 그런 것들을 수액으로 맞는 IV 주사, 그런 게 아무래도 몸에 컨디션도 줄 뿐만 아니라 약간 비타민C 항산화 능력을 주기 때문에 기미나 이런 컨디션에 민감한 녀석들이 올라오는 걸 조금이나마 예방을 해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메조테라피라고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여기 한 땀 한 땀 찔러가지고 좀 주입을 하거나, 아니면은 needling으로 이렇게 MTS로 구멍을 내가지고 바로 그거를 발라주는 그런 시술도 미백 효과가 있는 시술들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LED 테라피 같은 것도 집에서 마스크팩을 붙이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쏘이시면 아무래도 촉촉히 수분 공급을 잘해주는 것만으로도 약간 turnover 능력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좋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안티에이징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색소를 치료하는 관리 프로그램을 정리해보면 점, 사마귀, 비립종, 그 다음에 검버섯, 흑자같이 튀어나와 있는 것들은 2달 간격으로 제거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기미는 레이저 토닝을 10회 이상 주 1회 혹은 2주에 한 번 혹은 주 2회 정도 경우에 따라서 쏘면서 이제 10회 이상 꾸준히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고, 심한 경우에는 멜라도파나 코스멜란을 병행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레이저를 쏨과 동시에 또 미백관리, 비타민 이온트라든가 IV 닌게르 주사, 메조테라피 같은 걸 병행하면서 같이 치료가 들어가기도 하고요. 그다음에 주근깨는 IPL 레이저가 효과적이고, 그다음에 3, 4주 간격으로 3에서 5회 정도 권한다고 말씀드렸고요. 그렇죠? 네, 이렇게 다양한 색소 치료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선크림 잘 바르시고, 지수는 SPF 50 이상 바르시고, 외출 전 30분 전에 바르시고, 그 다음에 그걸 아침에 바른다고 하루 종일 자외선이 차단되지 않으니 되도록 두세 시간에 한 번씩 더 발라주시면 좋고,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SPF가 들어가 있는 파우더, 파운데이션, 그 다음에 쿠션, 뭐 아니면 sun stick, sunspray 이런 걸로 조금 덧발라 주시면 제일 적절하게 최상으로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. 네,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요. 네, 생얼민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. Bye bye.